어제 개통하신 분이 휴대폰 요금 한 달에 얼마 내고 있었을 것 같으세요?
뭐 한 오, 육만 원?
오, 육만 원이요?
네.
놀랍게도 한 달에 십사만 육천칠백구십 원씩 휴대폰 요금을 내고 계시더라고요.
오, 십사만.
이해되세요?
네. 이해는, 이해는 잘 안 돼요.
너무 많이 내고 있어서 어, 제가 한번 좀 한번 체크 좀 해주겠다. 제가 체크를 해봤죠. 그랬더니만 단말기 대금이 있더라고요. 근데 단말기 대금이 오, 칠만 칠천팔백구십 원.
음, 아, 그쵸. 단말기. 네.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요금이 육만 팔천구백 원짜리 쓰고 있더라고요.
네. 아, 네. 최신형 휴대폰 사셨나 봐요.
최신형이고요. 이분이 기기값 두 대 값을 할부금을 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쓰던 중에 기기를 잊어버려가지고 새로 기기 변경으로 내고 있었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요금제도 한번 제가 다 확인을 해드렸어요. 휴대폰 단말기는 어떻게 각각 나가는지, 또 요금을 얼마 쓰는지 아, 궁금하잖아요.
네.
근데 소비자들은 그걸 다 확인할 수 없어요. 잘 뭘 물어봐야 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아, 네. 네.
고객센터로 전화해서 확인했어요.
네. 네.
아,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어요. 놀라운 사실이.
네.
아, 이분이 첫 번째, 일단 단말기가 아까 칠만 칠천팔백구십 원이잖아요.
네.
하나짜리가 어, 잔금이 한 구십, 한 칠만 원 남았고, 그 할부금이 한 사만 육천 원 나가고, 또 이게 개통한 지 새로 바꾼 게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 사십오 개월간 할부를 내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약 한 삼만 원, 그래서 약 한 칠만 칠천 원 정도가 할부금 나가 있었는데, 그래, 기기니까 그렇게 낸다고 생각하겠어요.
네.
근데 요금이 문제예요. 아까 제가 육만 팔천 원 나간다 했잖아요.
음.
정확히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분이 지금 쓰고 있는 게 그 개통한 지는 십일 개월 된 거예요.
네.
십일 개월.
네. 네.
그리고 LG 유플러스의 아이패드 일한 요금제가 십.
아이패드 십.
이게요, 월 이용요금이 십일만 오천 원짜리.
아이패드 십. 십일만 오천 원.
십일만 오천 원. 월, 그러니까 무제한이에요, 무제한. 무제한. 데이터 완전 무제한, 음성 무제한.
아, 아이패드 요금제인데 음성이 돼요?
그 아이패드 텐이라는 요금제가 따로 있어요.
어. 네, 네.
데이터 전용으로 쓸 수 있게끔 무제한 요금제인데 십일만 오천 원을 낸다.
음, 음.
자, 통화량은 얼마나 쓰는지, 그래도 통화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삼백오십 분. 삼백오십 분.
삼백오십 분.
데이터는 몇 기가 썼을까요?
뭐 많이 쓰시는 분 한 칠십 기가?
아니요. 구 점 팔 기가 쓰고 있었어요.
구 점 팔 기가.
근데 구 점 팔 기가인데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어. 네, 그럴 수 있죠.
어.
뭐. 불, 음.
근데 그냥 십일만 오천 원인데 할인받는 게 좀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분은.
네.
약정 할인 제가 말씀드렸죠?
네.
요금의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분은 또 복지 할인도 받아.
복지 할인.
그 다음에 유지 할인에서 좀 더 계속 유지해서 쓴다 해서 할인.
어, 유지 할인이라는 것도 있어요?
어, 유지 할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금 그 할인이 얼마냐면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
예.
제가 표를 보여드릴 거예요.
네.
복지 할인이 나이가 육십 세가 넘어가, 육십오 세 넘어가서, 육십오 세 넘어가서 만 이천 원 정도.
아, 나이가 있으시구나. 네. 만 이천 원.
근데 유지 할인이 오천삼백오십 원.
그래서 십일만 오천 원에서 할인받는 게 사만 육천백 원이에요.
많이 받으시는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사용 대비해서,
애초에 십일만이 비싸구나, 근데.
아니, 그러니까 사용한 대비해서 그렇게 낼 돈이 아닌데 높은 요금제 해주고 약정, 뭐 할인을 많이 해준다고 그렇게 할인, 그 할인 높은 요금제 쓰지 않고도 낮은 요금제를 해도 되는데 높은 요금제 해놓고 뭐 뭐 뭐 뭐 할인해준다 이렇게 하는 거죠.
맞아요. 어. 음. 네. 네.
그래서 총 납부 금액이 월 할인되는 거 다 빼고 육만 팔천구백 원씩 내고 있었어요.
만 팔천구백 원.
그래서 할부금 칠만 원, 육만 원대 거의 한 십사만 원 정도 한 달에 매달 나오고 있었다.
네.
자, 그래서 내가 제가 이분을 그러면 우리 요금제로 컨설팅 해줬어요. 컨설팅.
네.
자, 그러면 우리 요금제 얼마짜리? 이만 구천구백 원짜리가 요금제가 있어요.
그쵸. 네.
데이터 음성 다 무제한입니다.
네.
어. 그러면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사용했을 때 요금을 얼마나 할인받냐 계산해 볼게요.
음.
육만 팔천구백 원 마이너스 이만 구천구백 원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삼만 구천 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삼만 구천 원 정도가 이익입니다.
네네.
딱 삼만 구천 원.
네.
근데 이분이 지금 십일 개월 썼단 말이에요.
네.
약정은 벌써 이십사 년, 이 년이거든요.
네.
이십사 개월.
네.
그럼 십삼 개월 정도 삼만 구천 원 정도 할인받으면 이분은 얼마 정도 이익이냐면 오십만 칠천 원이 이익.
어, 네. 그쵸.
근데 이분이 위약금이 있었어요.
아, 위약금.
자, 그러면 오십만 원도 더 많을까요? 적을까요?
위약금이 십일 개월 이용하시고 위약금이면 조금 적지 않아요?
네.
사십만 원 돈 정도.
정확히 위약금이 현재 어제 그 상담했을 때 딱 시점으로 해보니까 삼십이만 오천팔백사십 원.
네. 삼십이만 원.
그러니까 삼십이만 원이 커요? 오십만 칠천 원이 커요?
오십만 칠천 원, 그죠?
어째 이분은 십삼 개월 더 써야 돼. 이 요금제 그대로 할인받고 있으니까.
아, 그러네.
더 낮게 요금제는 쓸 수가 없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분은 지금 바꾸면 약 이십만 원 정도가 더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 그냥 쓰면 그냥 이십만 원 더 더 쓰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분이 바꿨어요. 왜?
바꾸셨군요.
계산을 해드렸잖아요. 이십만 원 정도가 세이브가 되는데 안 바꿀 이유가 있습니까? 어.
현명한 선택이죠. 네.
그러니까 위약금이 있어서 못 바꾸는 게 아니라 위약금 때문에 못 바꾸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위약금과 지금 위약금을 내고도 바꾸면 이익이다. 그럼 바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왜? 어차피 내 통장에서 나가잖아요. 여러분들 통장에서 나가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컨설팅 해주니까 바로 바꾸셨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예시들을, 이런 경험을 갖고 있거나 또 같은 이런 상황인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네.
정확히 위약금은 얼마고 얼마나 내는지 잘 모른다. 근데 저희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이런 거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쓰고 나가는지 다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저희 전화번호로 연락드리면 바로 컨설팅 해드리는 거죠?
네, 저희가 이렇게 공개해 놓은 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아주 편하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시점이, 바꾸는 시점이 지금인지 아니면 다 끝나고 아니면 몇 개월 후인지 또 안내를 해드릴 거고, 정확히 얼마 얼마 나가는지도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까지 지지 선불폰이었습니다.